넓은벌 동쪽끝으로 옛 이야기 지줄대는 실개천이 휘돌아 나가고 얼룩배기 황소가 해솔빛 금빛 게으른 울음을 우는 곳, 그곳이 차마 꿈엔들 잊힐리야. 지라로에 재가 식어지면 빈밭에 밤바람 소리 말을 달리고 서리까마귀 우지짓고 지나가는 초라한 지붕 흐릿한 불빛에 돌아앉아 도란도란 거리는 곳, 그곳이 차마 꿈엔들 잊힐리야. 흙에서 자란 내 마음 파란 하늘빛이 그리워 함부로 쏘나사를 찾으러 풀숲 이슬에 함추를 휘적이던 곳, 그곳이 차마 꿈엔들 잊힐리야.